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2016년 9월 중국에서 개봉한 나의 전쟁은 한국전쟁을 다룬 중국의 대표적인 항미원조 영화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강철구중대의 활약과 여성문예공작단의 참전 과정을 그렸지만 허술한 스토리와 지루한 전투 장면으로 중국 내 흥행 성적은 한화 약 60억에 그치며 초라하게 퇴장하고 맙니다. 하지만 이 영화를 홍보하는 광고 영상은 역대급 논란을 일으켰는데요.
大家早上好。你们都是第一次来到首尔，所以我先给你们介绍一下。
导游姑娘，我们以前都来过的。
啊？
那时我们是文工团的。
我们是钢刀连的。
姑娘，我们是60多年前来的。
这些孩子拍了一部电影《我的战争》。
看完了影片就知道了，当年我们是怎么举着红旗进汉城的。
我的战争？
对，我的战争。
2분 길이의 영상에서 30여 명의 중국 노인들이 한복을 입고 한국인 가이드가 서울을 소개하려 하자 이미 와봤다며 6.25 전쟁 당시 중국 공산당을 상징하는 적기를 들고 왔다면서 영화를 보면 알 수 있을 것이라며 영화를 홍보하는데 전쟁을 참혹한 과거가 아닌 행복했던 한때로 추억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미소를 지어 보여 광고 내용에 대해 부적절하다는 비난을 받게 됩니다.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맞은 올해도 중국 당국은 어김없이 역사 왜곡을 단행하고 있었는데요. 올해 2월 중국 외교부 공식 홈페이지에는 미국이 한국전쟁을 일으켰다는 경악할 만한 내용을 장장 9페이지에 걸쳐 올려놨는데 중국 외교부는 미국의 패권 횡포와 그 피해라는 글을 통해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이후 한국전쟁 등을 일으키거나 공격을 개시했다며 이라크 전쟁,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함께 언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 정부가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러 번 항의한 끝에 현재 중국 외교부는 이 글을 슬며시 내렸지만 바이두를 비롯한 중국의 포털에는 지금도 버젓이 이 글의 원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각종 문서화된 글들은 대중들에게 광범위하게 선전하는 데 여러 장애가 있고 각국의 항의도 만만치 않기에 중국 당국이 6.25 전쟁의 역사를 왜곡하기 위해 찾은 방법이 바로 영화라 할 수 있으며 이를 총괄하는 것이 당중앙선전부입니다. 영화 부분의 관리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당중앙선전부는 산하에 국가영화국을 두고 있으며 이곳에서는 영화 행정 업무를 비롯 제작, 상영, 특히 민감한 주제로 분류되는 국가안보, 외교, 민족, 종교, 군사 등의 영화 대본들은 모두 이곳에서 심사를 받게 됩니다. 이런 당중앙선전부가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것이 바로 6.25 전쟁을 영화화하는 것인데요. 지난 2021년 중국 공산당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항미원조를 주요 걸자로 만든 중국 역대 흥행 1위에 오른 장진호, 2022년에는 그 후속편인 장진호의 수문고 모두 이 당중앙선전부가 개입한 영화이며 지난 9월 말에 내놓은 지원군 웅병출격 역시 이곳이 제작 과정에 영향을 끼친 영화입니다.
我奉中华人民共和国中央人民政府之命，代表中国4万7500万人民，控诉美国的武装侵略。
全体动员，上了战场，同生共死，同生共死，同生共死。
하지만 항미 원조 영화가 중국 국경절에 맞춰 개봉하면 흥행 돌풍을 일으켰던 과거와 달리 또 뻔한 스토리에 애국심을 자극하는 중국 영화에 피로감을 느낀 탓에 영화는 개봉 일주일이 넘어도 제작비 회수를 못하는 등 망작의 대열에 들어가자 당황한 당 중앙선전부는 이 영화를 전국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교화 목적으로 삼을 계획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영화는 망했지만 젊은이들에게 애국주의 사상을 심으며 역사를 왜곡하려는 그들의 의도가 정확히 보이는 대목으로 영화의 제작자가 지난 10월 말 서북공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발언에서 미국을 비롯한 연합군과 한국군을 침략자로 규정하며 중국이 승리한 것처럼 말하는 모습은 정말이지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为什么说是抗美援朝胜利70周年？是因为在70年前的1953年的7月27日，我们出国作战的目的达到了，我们胜利了，因为我们让侵略者停留在了38线，然后朝鲜。
뿐만 아닙니다. 이 영화는 장래 교사들을 양성하는 사범대 안에서도 사용되었는데요. 중국의 하북사범대 학생들은 영화를 보고 다음과 같은 관람평을 남기기도 했는데 이들이 향후 교사가 되어 학생들에게 한국전쟁에 대해 어떻게 수업할 것인지는 안 봐도 답이 나오겠죠.
毛主席和彭德怀同志交流，这场仗我们不打，我们的儿子就要打，我们儿子打了，我们孙子就要打，而我们这一辈呢，正好又是孙子的孙子，也是感谢先辈们，他们这场仗打下来，才有了我们现在的生活。
我对抗美援朝新的理解是，我们要不畏强敌，敢打敢拼，用我们的血肉之躯筑起新的长城，保家卫国。
중국이 이렇게 한국전쟁의 실상을 왜곡하고 있지만 자신의 목숨을 바쳐 한국을 돕기 위해 16개국에서 온 34만 천여 명의 참전용사들은 누가 침략했고 누가 한반도를 파멸시켰는지 그 역사적 진실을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참전용사들을 위해 묵묵히 도움을 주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16개국 참전용사들에게 무료로 의료 지원을 해주고 있는 국내 친환경 욕실 화장품 브랜드인 임프레시의 임직원들은 지난 11월 중순 한국전쟁에 참전해 한쪽 다리를 잃은 필리핀의 플로레스 대령집을 방문, 자신의 집 안조차 마음대로 다닐 수 없던 그에게 전동 휠체어를 선물했는데요. 이를 바라보던 가족들은 감동에 젖었고 전동 휠체어를 처음 타보신 할아버지 역시 환한 미소로 한국에서 온 손님들에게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여기에 의족을 착용한 할아버지에게 말끔한 의복과 진심이 담긴 태극기 배지를 가슴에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다리로 일어선 할아버지와 이를 지켜보던 가족들을 위해 이 기념비적인 순간을 가족사진으로 찍어 그분들에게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임프레시는 할아버지와 가족들을 위해 또 하나의 서프라이즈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참전용사의 숭고한 희생에 진심 어린 감사를 표하는 한국인들의 영상 편지였습니다. 영상 속에서 수많은 한국인들이 참전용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모습을 본 가족분들 역시 자신들을 잊지 않은 한국의 감동, 연신 눈물을 훔쳤으며 결국 이들의 모습을 바라보던 임프레시 관계자분도 울음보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Yeah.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Yeah. I hope to meet you again sometime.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김진화, 박일섭, 안희수, 견희상, 노지원, 이미리 등 각자의 일상 속에서도 역사와 감사를 잊지 않고 임프레시와 함께 참전용사들에게 후원을 해주는 후원자 여러분들이 있기에 한국전쟁의 올바른 의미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화면 속 태극기 볼캡은 또렷하게 새겨진 태극기를 통해 참전용사의 희생을 머릿속 깊이 각인하자는 메시지를 온 세상에 전하고 있습니다. 구매와 동시에 참전용사 후원의 수익금 일부가 쓰일 뿐 아니라 구매자 이름 역시 이들의 후원자 명단에 오르게 됩니다. 12월 말일까지 태극기 볼캡을 구매한 두 분을 추첨해 1월 13일 개별 연락으로 한국의 축구 스타들이 뛰고 있는 해외리그 직관 티켓까지 증정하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 중이라고 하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Good afternoon. I am Colonel Augusto Flores, a member of the 14th BCT, which was sent for duty overseas in 1953. I was scheduled to revisit Korea 2 years ago, but for one reason or another, I think I had difficulty with my right leg. But of course, I will say it here, I miss Korea very badly. I consider the Republic of Korea my second home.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참전용사님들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나 역시 따뜻한 마음을 보내는 이 뜻깊은 행렬에 동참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